우선은 가장 궁금하실 기간부터 말씀드릴게요. 심의를 미리미리 신청을 하셔야 되는 게 시간이 꽤 걸려요. 아무리 빨리 나와도 최소 2주일은 걸리고 신청 시기에 따라 3주 이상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미리미리 심의를 신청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절차에 대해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심의 신청 단계입니다. 매주 월요일에서 금요일 6시까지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심의 신청 시에는 매체별 양식에 맞게 접수해 주셔서 반려가 안 되시는 게 일정상 가장 중요한데요. 각 매체에 맞는 양식은 별도 영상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물이 접수되면 사무처에서 사전 검토를 진행하게 됩니다. 심의 안건들을 정리하면서 재심의 등 중요 안건들을 확인하고 문제가 있을 시에 반려 처리를 하거나 필요한 자료가 있으면 전화나 문자로 요청을 드리기도 합니다. 대략 광고물이 한 주에 10,000장 가까이 들어오는데요. 이 사무처 검토는 월요일 내에 모두 끝내야 합니다. 그 이유는 이 위원회 심의가 화요일에 열리기 때문인데요. 위원회 심의 단계는 각계 전문가분들로 구성된 위원회가 광고물에 대해 직접 검토를 하는 단계입니다. 이 위원회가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는 저번 영상에서 살펴보았죠? 보통 이 단계에서 많이 문의하시는 점이 그럼 화요일이 끝나면 수요일에 바로 결과를 볼 수 있나요? 라는 문의인데요. 오프라인 회의가 화요일에 열리긴 하지만 온라인으로는 금요일까지 계속 검토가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들어온 의견을 정리하는 시간도 필요하고요. 그래서 최종적인 결과는 금요일 오후 2시가 되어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신규 심의 같은 경우는 일정이 이렇게 딱 고정되어 있다 보니까 스케줄 조정이 아예 불가능하다는 점 꼭 참고하셔야겠습니다. 그 다음은 결과 통보입니다. 금요일 오후에 적합, 수정적합, 부적합 중에 하나로 나가고요. 간혹 광고물의 양이 많다든지 또는 검토해야 할 복잡한 시험 자료가 많다든지 하면 보류로 결과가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 세 가지 개념을 하나씩 설명해 드리면, 적합은 제출해주신 광고물에 수정할 부분이 하나도 없어서 바로 통과되었다는 뜻이고요. 금요일 오후 2시에 결과 받는 즉시 바로 광고가 가능하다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접수된 전체 광고물의 약 10% 정도가 적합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수정 적합은 일부분 수정이 필요하다는 뜻인데요. 수정 통보라는 절차를 한번 거친 후 광고가 가능해요. 접수하신 광고물에 이러이러한 부분이 문제가 된다고 체크가 된 수정 적합 결과를 받으시면 그 부분을 수정해서 수정된 광고물을 다시 접수하셔야 하는데요. 이 절차를 수정 통보라고 부릅니다. 수정 통보에 별도로 발생하는 비용은 없고요. 이 기간은 영업일로 대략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광고물들 중 대략 80% 정도가 수정 적합으로 나가고 있어서 웬만하면 적합이 아닌 수정 적합으로 결과를 예상하시고 일정을 짜시는 게 안전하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부적합은 광고물 전체가 사용이 불가해 광고하실 수 없다는 뜻입니다. 부적합 결과를 받으면 사용이 불가한 기존 광고물은 폐기 후 새로운 광고물을 작성하셔야 하며 새 광고물은 심의 수수료를 다시 지불하여 신규 심의 접수하셔야 합니다. 심의 수수료라는 단어의 뜻이 적합 도장을 드리는 비용이 아니고 말 그대로 심의가 진행되는데 필요한 인력 비용 등의 수수료를 뜻하는 거라서 부적합 결과를 받으셨다고 수수료가 환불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부적합은 꼭 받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보통 광고물의 반 이상이 삭제되거나 광고물의 컨셉 자체에 문제가 있을 경우 부적합으로 나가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결과가 수정적합일 경우 이루어지는 절차인데요. 신규 심의 결과 적합을 받으셨을 경우 심의 절차가 여기서 끝나게 되겠지만 보통의 경우는 수정적합을 받으시니까 보통은 여기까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헷갈리는 단어들이 여러 가지가 나오기 시작하는데 여기에 있는 그림을 하나씩 채워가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우선 신규 광고물들을 접수를 하면은 아까 이렇게 세 가지 결과로 나온다고 했죠. 그 내용을 방금 도안에 넣어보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한 번에 사용이 가능한 적합, 수정이 필요한 수정적합, 광고물을 아예 못 쓰는 부적합. 여기에서 이제 이 세 가지 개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수정심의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수정적합 판정 받으시면 신청하는 거고요. 그럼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겠죠? 대부분은 수정적합 판정을 받으니 가장 자주 보실 거는 수정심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정심의 시 주의하셔야 할 점 등 자세한 사항은 별도 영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정 신청을 하시고 영업일로 일주일 정도 지나면 결과를 받으실 수 있는데요. 결과물에 이행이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여기 이행까지 받으시면 적합과 마찬가지로 심의 절차상 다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변경 신청은 심의 절차상 다 끝이 난 이행 또는 한 번에 통과되었던 적합 광고물에 대해서 오타를 수정하신다든지 등의 미미한 변경사항이 생겼을 때 신청하실 수 있는 제도입니다. 그럼 여기 화살표에 이렇게 들어가겠죠? 변경 신청도 마찬가지로 자세한 사항은 별도 영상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에서는 절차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변경 신청의 결과는 승인으로 나가고요. 변경 신청 같은 경우는 이미 심의 절차가 끝난 후 필요시 추가로 신청하시는 거라서 2만 원의 수수료가 발생합니다. 마지막 재심의는 최초의 신규 심의 결과를 받으셨는데 이 결과에 대해 위원회에 이의 제기를 하고 싶어요. 그럴 때 근거자료와 사유서를 작성하여 신청하시는 게 재심의입니다. 주의하셔야 할 점은 수정심의와는 다른 절차인데 간혹 수정심의 대신 재심의를 신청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재심의 취소 후 수정심의를 다시 넣어야 하는데 전체 기간이 또 늘어나게 되니까 재심의와 수정심의를 혼동하시면 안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절차에 대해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심의 기간에 대해 예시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을 신규 심의 일정, 파란색을 수정 신청 일정으로 볼게요. 우선 신규 심의를 신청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신규 심의 신청은 월요일 아침부터 금요일 오후 6시까지 가능하다고 했죠? 그럼 그 결과가 그 다음 주 금요일인 8일에 나오게 됩니다. 8일에 결과를 봤는데 적합 판정이 나왔어요. 그럴 경우에는 8일에 모든 절차가 끝나게 되고 바로 광고가 가능하시겠죠? 근데 여기에서 수정적합 판정을 받으면 수정 신청을 해주셔야 최종 결과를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8일에 신규 결과를 받자마자 수정 신청을 해주시면 신청하신 날짜로부터 영업일로 7일 걸려서 받으실 수 있는데요. 접수일은 제외되고요. 주말과 휴일도 빠지니까 12일부터 7일을 세면 20일에 최종 결과를 이행으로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신규 심의를 27일 접수하셨으면 지금 최종 결과를 받으시는 데까지 3주가 넘게 걸린 거죠. 그래서 심의 일정은 항상 넉넉하게 빼서 미리 신청해 주시는 게 가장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